이천이십오 년 뱀띠들은 이 띠들을 조심해야 한다. 일. 돼지띠. 뱀띠들은 이천이십오 년에 돼지띠들을 주의해야 한다. 금년에 뱀띠들은 본명년에 해당하는데 이 기간 동안 돼지띠의 출현은 뱀띠의 발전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일과 생활에 일정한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다. 돼지띠와 뱀띠는 서로 충돌하는 상충 관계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기세는 잘 맞지 않는 편이다. 뱀띠 본명년에 파동이 있는 해에 상충하는 띠의 사람들과 자주 접촉하게 되면 앞길은 더욱 험난해질 수밖에 없다. 특히 직장에서는 서로 다른 의견을 내세우기 쉬우며 불쾌한 상황이 자주 발생할 수 있는데 그로 인해 기분이 안 좋아지기도 쉬우니 금년에는 돼지띠를 멀리하는 것이 좋다. 이. 호랑이띠. 이천이십오 년에는 주변의 호랑이띠도 주의해야 한다. 호랑이띠는 뱀띠와 원수처럼 얽혀 있는데 두 사람은 마치 물과 불처럼 어울리기 힘들며 함께 있으면 여러 가지 갈등이 발생하고 이익과 관련된 분쟁도 발생하기 쉽다. 뱀띠들은 인내심이 강하고 남을 포용하며 양보하고 시시콜콜 따지려 들지 않는다. 그러나 뱀띠가 양보하면 호랑이띠는 더욱 심하게 요구하고 더 많은 것을 따지고 빼앗으려 들 것이며 심할 경우에는 직접적인 손해를 일으키기도 할 것이다. 만약 가까이에 호랑이띠가 있다면 금년에는 가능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여건이 된다면 일시적으로 떨어져 있으며 과도한 접촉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이천이십오 년 뱀띠에게 귀인이 되는 띠. 일. 소띠. 이천이십오 년의 귀인은 소띠로 소띠와 뱀띠는 함께 있을 때 더욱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 소띠들은 침착하고 성실하며 뱀띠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것이다. 미래의 발전을 위해 소띠와 좋은 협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며 그로 인해 더욱 크게 번영하게 된다. 유연한 처사 능력으로 생활 속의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며 서로 지지하고 도와주어 함께 성공하게 될 것이다. 이. 닭띠. 뱀띠들의 이천이십오 년에 또 다른 귀인띠는 닭띠이다. 닭띠들은 돈에 매우 민감하고 강한 집착을 가지고 있으며 목표를 위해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그런 닭띠의 물질적 부를 추구하는 정신은 뱀띠에게 영향을 줄 것이며 성격이 다소 느린 편인 뱀띠들을 이끌 수 있을 것이다.
올해 뱀띠와 닭띠는 협력 파트너로 잘 어울릴 것이며 닭띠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고 함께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